와, 아다리. 어, 뭐야 이거? 아니! 아니 이게 말이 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까비.
스파이크가 A 지점.
사이트를 채워.
나이스.
사이트를 채워.
눈을 가려주지.
나이스.
내 힐, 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뒷길에 하나.
어, 요로 텔 소리 난다.
와우.
어어어어어.
나이스.
누가 라스트인 줄 아는데?
다들 좀 이따 보자고.
야미.
이겼지.
예, 예. 소바 딸피, 소바 딸.
아니 애들 왜 들어올라나 마냐 상대방.
어, 세이지. 시장 세이지.
야하.
사이트 쪽으로 뺀다.
야야, 안 가네.
어.
그렇지. 야미. 어, 도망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는 척하면서? 오, 쪼기를 깐다고? 시장을? 어, 시장.
딸피. 야미. 이게 안 죽어? 어. 예? 야, 얘네 이코다, 이코다, 이코다.
으.
어? 아니, 왜, 네? 어? 어, 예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그거 캔슬하는 법이 뭐야? 아, 나이스. 전진스 나가자, 전진스. <laughs> 저게 안 죽. 이기겠는데? 어우. 탭. 나이스. 와. <laughs> 캐리했네? 얘 또 이길려 하네. 해. 응기. 이걸 왜 성공하냐? 아, 너무 아까운데? 와, 나도 있다고 생각했었는데, 진짜 있네, 저거. 돌려. 아니, 설치 뭐야? <laughs> 빠른 합류. 이걸 진짜 이기려 하고 있네. 와, 이거 근데, <laughs> 레전드긴 하다, 이거. 어? 야, 저기 있었잖아. <laughs> Hiding 체크나 해라, 그래요. 100% 있겠다, 또.
Nice. Nice 타이밍. 거기가 제일 무섭다. 하, 이렇게 또 carry를 하는구나. 와, <laughs> 깔끔하게 옵대 또 벗어나면서.
아. 까비. 하나 더. 아, garage 소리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미.
레디언트에게 덤비다.
나가보지?
지금 빼는 소리 나는데 약간. 나와. 어. 야미.
창문인가?
창문에 있었다. 창문 앞에. 어. 들어온 거 같은데 느낌상. 어? 헤드를 3대 깠는데.
A long이긴 해.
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슛이냐?
슛이. 울베 울베.
진입했네?
아, 까비. 나 못 잡음.
왜 서로 안 하는데 글로 연막 다 쳐놓고. 하나 더. A콘에 하나. 하나 더가 아니구나.
<laughs>
어?
칼빵? <laughs> 엄. <laughs> 뛰면서 쐈는데 네 발이 박히는 게? 예?
어, 야, 야, 아이고, 아이고.
잽. 에? 기다려봐. 에, 기다려봐. 오케이. 뒤를 보네 이걸? 갑자기? 와.
仲間は死なせない。
미드다. 더블 킬인데 저거? 궁을 왜 그거 떴어? 아니, 궁을 이 사람은 왜 자기 거에 맞아?
난데요.
어, 이게 맞아?
아, 죄송. 안됨.
잘 가라.
おやすみ。愛を奪う。たまらないわ。残り1名。アルティメット準備完了。
힐 쓰고 자빠졌는데? 안 되겠다.
出さない。
아, 되는구나.
무조건 돼.
왜 안 하는데?
さよなら。
예?
위에 있다.
컷. 미친.
이거야.